안녕하십니까. 의무후송항공대에서 응급구조사로 근무하고 있는 박영세 중사입니다. 저는 환자 발생간 응급의료 장비를 다루고 군의관을 지원하며 승무원 역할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항공기 착륙이 제한되는 패드가 없는 산 정상이나 계곡, 절벽 등 험난한 지형에서는 호이스트 장비를 이용하여 환자를 인양구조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군인이 되기로 결심한 이유는 명예롭게 삼십오 년 군생활하신 아버지의 영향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장기 복무 시 미래에 대한 고민도 있었지만 환자 후송을 하면서 느낀 여러 감정들로 제 인생의 길을 찾았고 평생 군인으로서 전우를 지키고자 다짐하며 나라에 도움이 되고자 결심하였습니다. 힘들었던 점은 아무래도 같은 군복을 입고 있는 전우들을 후송할 때마다 남이 아닌 전우애를 느끼고 가슴이 아픕니다. 그렇기에 더욱더 최상의 의료행위를 하기 위해서 연구와 훈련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군인으로서 보람찬 점은 소중한 생명을 지키고 구하는 임무를 함으로써 제 존재 가치를 스스로 느낄 수 있기에 큰 성취감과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 기억에 남던 에피소드는 최초로 야간 호이스트를 실시했었던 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소백산 비로봉에서 전우가 골절 부상을 당했었는데 어, 환자 위치가 비로봉 등산길로 항공기 착륙이 제한이 되어 야간 호이스트를 실시했습니다. 굉장히 험난했지만 우리 팀원들이 한마음으로 어, 구하고자 했던 그 믿음으로 성공적으로 호이스트를 실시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더욱 값지고 명예로웠습니다. 나는 대한민국의 골든아워를 사수하는 국군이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상황에서도 소중한 생명을 지키기 위해 신속하고 정확하며 즉각 출동하기에 목숨을 살리는 시간 골든아워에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대기태세를 갖추고 언제 어디든 출동하겠습니다. 나는 대한민국의 골든아워를 사수하는 국군이다.